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신레전드 4성을 클리어해보겠습니다. 산토박인데, 산토박이 여기에서 텅 빈 바위입니다. 아, 근데 여기가 지금 왕부리새가 나오는데, 왕부리새랑 까만 해마. 그러면은 이 다크라이더 여기서 활약을 할 수 있을지 좀 모르겠어요. 이게 다크라이더가 파동에 굉장히 약합니다. 얘가 그래서 파동도 강력하지만 파동에 또 약해요. 그래서 얘가 과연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얘 로데오 고양이는 또 고대종하고 검은적 둘 다 매지가 있어요. 그래서 자, 한번 해볼게요. 자, 여기는 도령을 좀 끼겠습니다. 도령을 끼고 스나이퍼도 끼고, 될지 안 될지 좀 자신이 없는데, 텅 빈 바위. 옛날에는 이제 그 산에 동굴에서 사람이 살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불황자들이죠, 불황자들. 갑자기 텅 빈 바위 그러니까, 아, 근데 이게 뭐냐면은 그 지금도 이제 텔레비전 보면은 이게 뭐 자연인이다 해가지고 이제 뭐 나오는 게 있는데, 그 제가 보기에는 자연인들은 아니야. 그 문명인이 문명인. 그 보니까 무슨 뭐 전기도 들어오고 뭐 다 했던데. 뭐 에어컨이, 아, 에어컨이 아니라 그 뭐지? 아, 또 뭐 그게 무슨 자연인이야. 근데 옛날에는 실제로 저렇게 막 동굴에서 사는 사람도 있었어요. 동굴 사는 사람도 있고, 저렇게 이제 그 바위, 그러니까 이제 텅 빈 바위라기보다, 아, 이거 약하네 진짜. 아, 이거 야, 로데오는 못 뽑겠다 이거. 로데오는 안 되고 다크라이더만 뽑겠습니다. 다크라이더. 자, 다크라이더가 고기 방패도 의미가 없네요. 역시 다크라이더 안 되네. 야, 되나? 근데 이게 이제 그 바위들이 좀 많은, 그 이제 동굴도 좀 있고 그랬는데, 근데 마을에서 그때 이제 그 산속 좀 깊은 데인데, 언제부턴지 그 동굴 같은데 거기에 사람이 와서 산다는 이제 그런 소문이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어떤 사람이냐면 처음에 무슨 뭐 불황자인가 거진가 그래서 동네에서 좀 안 좋게 생각했는데, 그게 이제 불황자가 아니라 무속인.
그러니까 이제 무속인이 거기에 이제 와가지고 이제 그 뭐 신당이라고 하죠. 이제 그런 걸 차려놓고 이제 거기에서 뭐 기도하고 뭐 아무튼 뭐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런 게. 그러니까 동네에서는 그거 싫죠. 그게 막 와가지고 막 웬 또 그 와가지고 막 그러고 있으니까 동네에서는 싫지. 근데 어른들이 그 근처도 못 가게 했어요. 근처도. 지금 같으면 난리 났지. 지금 같으면 막 경찰 신고해가지고 막 와가지고 막 철거하고 막 그랬을 텐데 옛날에 그 어쩌지도 못해 그거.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이 또 되게 무서워했어요. 그런 사람들을. 그래서 그때 이제 동네 애들한테 야 니들 저 근처도 가지 말라고. 그래서 왜요? 왜요? 그러면 막 뭐 호랑이 나온다. 뭐 무슨 뭐 사람 잡아먹는 뭐 귀신 나온다. 그래서 사실 이제 아 그런가? 이제 어린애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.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그때 이제 그 바위 속에 살던 그 무속인이 무서워서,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혹시라도 거기서 얼쩡거리다가 그런 게 있잖아. 이제 무슨 뭐 신내림이다 해가지고 괜히 그 무속인 눈에 띄어가지고 무당이 되는 게 아닌가. 이제 엄마들, 아빠들이 이제 그 무서워가지고 동네에서는 절대로 이제 가지 말라고. 어떤 뭐, 잡았네? 야, 다크라이더만으로 가능하네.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. 옛날에. 근데 이제 그때 그 무속인들 그 이런 이제 동굴이라든지 이때 산데 보면은 막 깃발도 이렇게, 깃발을 이렇게 그 하얀색 깃발 이렇게 매달아 놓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. 아무튼 텅 빈 바위. 텅 빈 바위. 요즘은 이제 그런 거 있으면은 신고하셔야 돼요. 이제 구청이라든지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혹시 이제 지명수배자일 수 있으니까 신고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텅 빈 바위도 클리어했습니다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